성경 기초 시리즈 8강입니다. 이스라엘의 포로 시대와 신구약 중간 시대에 대해서 나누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라 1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참 대표적으로 표현을 잘했죠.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레스라는 왕이 나와요. 고레스라는 왕이요, 메대와 바사라는 두 개의 나라의 왕처럼 보이는데 이게 연합 나라처럼 보여요. 페르시아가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메대와 바사의 바사왕 고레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에 그 대단한 나라가 바벨론을 무너뜨린 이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가라고 하는데 나보고 가라고 말씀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다시 건축해라, 언약을 회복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되면 우리가 이제 복습에서 다윗 언약에 대한, 사실 제가 이번에 복습에 다루고 싶었는데 이 가나안 땅 우상과 같이 다루기로는 좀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다루기로 하는데요. 좀 그 부분에서 이 성전과 관계되는 부분들도 좀 나눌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 시대를 우리 먼저 봐야 돼요. 여러분 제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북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아수르란 나라에 멸망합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BC 586년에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멸망합니다. 그래서 722년과 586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더 오래된 게 이거는 뭡니까? BC는 숫자가 많은 게 더 오래된 거고 숫자가 작은 게 뭡니까? 최신 겁니다. AD는 숫자가 작은 게 오래된 거고 숫자가 많은 게 최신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더 빨리 멸망한 722년에 멸망한 나라가 이게 북이스라엘이고 그 뒤에 한 100년쯤 뒤에 멸망한 나라가 남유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자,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선지서를 보잖아요. 그죠? 제가 이제 새벽 기도 때 선지서를 어떻게 하면 다룰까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선지서를 다루기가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루하게 느껴지고 이 시대와 관계없게 느껴지거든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요, 선지자들을 계속 보낸 거예요. 멸망하기 전에도 보내고 멸망할 때도 보내고 멸망한 이후에도 보낸 거예요. 또 포로 귀환 때도 보낸 거예요. 항상 선지자를 보내서 당신의 말씀을 전달하신 거예요. 선지자들을 보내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주께로 돌아오라라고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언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신 이유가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리고 사랑이잖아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그 타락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시대적이고 대단한 인물들이 가서 사역을 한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돌아오기를 바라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멸망을 시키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회복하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범죄를 하면 하나님의 벌을 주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이 뜻을 돌이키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뭡니까? 회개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든 누구든지 회개하면 뜻을 돌이키신다니까요. 그 악한 아합이요, 잠시 여호와 앞에 겸비했다고 해서요, 기회를 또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정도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포로시대 때도요, 많은 선지자를 보낸 거예요. 쉽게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하면 돼요. 자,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그때에, 물론 그전에는 엘리사 보냈지만 북이스라엘 멸망할 그때에 보낸 선지자가 누구냐? 북이스라엘 호세아예요, 호세아. 그리고 그때 남유다에 조금 뒤에 나왔던 선지자가 이사야예요. 그래서 이 이사야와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걸 예언하고, 이사야는 앞으로 100년 뒤에 남유다도 멸망할 걸 예언해요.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할 즈음에 나왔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예레미야가 와서 회개하라고 외치는데 이 친바벨론 바로 오해를 받았죠. 그리고 포로 시대 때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바로 선지자가 에스겔하고 다니엘인 거예요. 다니엘과 에스겔이 포로 시대 때 쓰임 받았던 선지자라고 보시면 돼요. 또 그 뒤에 막 이렇게 하박국이나 이런 선지자들은 또 포로 이후에 쓰임 받았던 선지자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포로 귀환 때, 그러니까 이렇게 선지자들이 쭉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런데요, 자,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돼버렸느냐? 아예 멸망해가지고 혼혈민족으로 전락해버렸어요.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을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유대인이라 그러지 않고 사마리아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사마리아인이 됐냐 그러면요, 말씀드렸잖아요. 여자들만 남겨두고 그 사마리아 성에 남자들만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서 A라는 나라에 풀어버려요. A 나라에 있는 남자들을 풀어서 B 나라에 풀어버려요. B 나라의 남자들만 풀어서 C 나라에 풀어버려요. C 나라의 남자들을 풀어가지고 이 사마리아 땅에 풀어버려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들을 아무나 데리고 자버리고 결혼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됩니까? 혼혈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민족성을 말살시킨 정책이 아수르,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펼쳤던 정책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북이스라엘은요, 흔적도 없어져 버렸어요. 물론 그 중에서 몇 사람이 돌아오실지 모르겠지만요, 민족 자체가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바벨론의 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한 남유다는 조금 달랐다는 거예요. 이 바벨론은요, 그 나라의 조금 지식인들이나 고위층을 데리고 와서 대우도 해주고 또 관료도 쓰는 그런 정책을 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차 포로, 2차 포로, 3차 포로로 끌려가는데 18대 왕이었던 여호야김 3년에 다니엘과 귀족들이 포로로 끌려가요. 그러니까 1차 포로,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갔던 인물이 다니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2차 포로는요, 이제 그 다음 왕이 19대 왕인데요. 여호야긴 이 왕 때 이게 여호야긴 왕과 많은 기술자들이 끌려가요. 여호야긴을 끌고 가면서 그 다음에 시드기야라는 사람을 그 왕으로 세우는데 여기도 이제 반배를 하니까 이제 시드기야의 눈을 빼서 끌고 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마지막으로 586년에 이 남유다가 멸망한 거예요. 또 예루살렘에는 미천한 사람들만 남았고요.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됐고 성벽도 완전히 무너져서 황폐한 땅이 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죠. 결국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도 계속 이 남유다의 이스라엘 민족들은 신앙을 지켜나갔다는 거예요. 바벨론의 그 교육을요, 강요받았어요. 바벨론의 신들을 믿으라고 강요받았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뿐만 아니라 모르드개나 에스더나 이런 뭐 뒤에 어쨌든 이런 사람들은 그곳에서 그 암담한 70년의 시간을 버틴 거예요. 뭘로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유일한 신앙을. 근데 이게 오히려 다른 나라에 가보니까 아, 우리가 믿는 신이 참신이구나. 아, 저들의 신은 가짜구나. 라는 것을 오히려 더 깨닫게 되고 70년에 회복된다고 했으니까 회복될 것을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다 회복돼서 돌아왔을 때가, 끌려갔을 때가 580년, 돌아왔다 온 시기가 뭡니까? 이제 딱 그 70년이 되는 거죠. 유대인들은요, 그 이방 땅에서, 그 바벨론, 메데바사 이런 이방 나라 땅에서요, 회당을 만들었어요. 그때요, 성경을요 번역해가지고 갔던 인물들이 서기관들입니다. 에스라와 같은 그런 분들인데요, 성경을 막 써서 가지고 간 거예요. 가지고 가서 회당에서 그 말씀을 읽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계속 그 회당 중심으로, 시나고게라 그러는데요, 그 회당 중심으로 계속 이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때를 보는 거죠. 여러분, 다니엘이요, 첫 번째로 끌려가서 언제까지 있었느냐? 다니엘서 1장 마지막 줄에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었대요. 오늘 얘기했잖아요. 고레스 왕이 가라고 선포를 하잖아요. 그때까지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갈 것을 준비하고 신앙을 계속 지켰던 인물이 누구라고요? 다니엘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에스겔, 다니엘 인물들이 그곳에서 쓰임을 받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가요, 이스라엘의 이 포로 귀환과 디아스포라에 대한 부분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그곳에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중에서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귀환한 사람들이 있고, 또 뭐죠? 가기 싫다, 나는 여기 정착됐으니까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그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에서 다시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돌아간 사람과 돌아가지 않은 사람들로 구분되는 거죠. 자, 하나님의 약속대로 진행된 게 포로귀환이에요. 이 바사 왕 고레스가 칙령을 내렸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돌아가라. 다 내줄 테니까, 성전의 기구들 다 내줄 테니까 가지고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1차 포로 귀환 때 이 전체를 이끌어갔던 총독이 누구냐? 스룹바벨이에요. 스룹바벨이 가서 성전을 세웠다고 해서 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약 5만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2차 때 다시 또 포로를 귀환한 인물이 누구냐? 에스라인 거예요. 이 율법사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 서기관의 대표가 되겠죠. 이 사람의 주도하에서 약 1,500명이 귀환해서요, 신앙운동, 회개운동을 막 일으키는 겁니다. 3차 포로 귀환 때는 누가 가느냐? 느헤미야가 가요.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뭘 맡았냐면 이 술 맡은 그런 관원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이 비서 같은 인물인데요. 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그런 소식을 듣고 비통한 가운데 이제 왕에게 건의해서 어디로 갑니까? 저기 이제 총독으로, 유다의 총독으로 가서 이 성벽을 짓고 에스라를 돕고 신앙운동을 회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 이 첫 번째 1차 때 스룹바벨이 갈 때 가면 다 끝날 줄 알았겠죠. 근데 아닌 거예요. 뭐죠? 황량하고 아무것도 없고 적들은 침공하고 계속 계략을 펼쳐나가는 그곳에서 신앙을 지켜나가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차, 2차, 3차의 포로귀환과 그 속에서 싸워나가는 모든 것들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느헤미야를 한번 새벽에 다루었잖아요. 막 그것을 그 개개를 이겨나가는 모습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낙심하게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사실 아까 말했잖아요. 부푼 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지만 황폐해져 버린 예루살렘과 그들이 지었는데요, 옛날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과는 비교가 안 되는 너무나 작은 성전을 짓게 되거든요. 조그마한. 얼마나 낙심이 됐겠습니까? 예를 들면은 큰 교회에 뭐 진짜 그 한 저기 몇천 명 모이는 교회에 있다가 우리 교회 오면 얼마나 작겠습니까? 동일한 거예요. 낙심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호하시고 완전히 회복시켜서 주변 나라들보다 더 부강하게 만들어줄 걸 기대했지만 이 예루살렘에서의 정착은요, 너무나 험난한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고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인데 그 시간을 이제 이렇게 못 가진 부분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약 200년 동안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셔가지고 은혜도 주셨고, 왜 이렇게 작은 걸 회복하느냐? 결국은 메시아의 도래다. 메시아의 시대가 오면 너희들에게는 완전히 끝나는 시대가 온다. 지금 이 땅에서의 풍요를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임할 완전한 나라를 바라봐라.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심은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했던 것 중에서 메시아에 대한 그런 시들이, 그러니까 그런 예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까지가 이제 포로로 갔던 사람들이잖아요. 포로 귀환했던 사람들이죠. 그럼 세 번째 뭡니까? 포로에서 귀환하지 않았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보다 현실을 선택한 거죠. 이미 난 여기서 안정을 찾았는데 왜 가서 고생을 해? 안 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일부러 그 땅에 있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남겨두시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나 에스더와 같은 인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을 살려내는데 그들이 쓰임 받았다는 거죠. 그때 이제 뭐 부림절이라는 절기도 나오고 많은 일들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바울이 세계 선교를 하러 쭉 나갈 때 그 바울의 눈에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 발판이 된 거예요. 다. 근데 가만히 보면 우리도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처럼 전 세계로 흩어진 한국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한 10년, 20년, 30년 전에 복음 전하기가 되게 좋았던 게 다 그 흩어진 한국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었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일들에 나중에 쓰임받게 되는 부분들도 있었죠. 그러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현실에만 안주하고 신앙이 없었느냐? 그러진 않아요. 그들은 어디를 가든지 회당을 만들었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회당은요, 남자 장정이 10명인가가 이렇게 모여서 만들어야 돼요. 그럼 그 이하가 되면 공식적으로 회당을 만들 수가 없어요. 공식적으로 회당을 만들 수가 없으면 만드는 게 기도처예요. 기도처. 그래서 빌립보 지방에 바울이 갔을 때 여러 날을 있었는데 회당을 찾았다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회당을 찾아봤겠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 어디 가느냐? 문밖 강가로 간 거예요. 왜 문밖 강가로 갔냐면 에스겔이 예언을 받았던 장소가 그발강이에요. 그래서 그곳에서 예언을 받고 울었기 때문에 그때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가든지 그 지역의 강에 가서 우는 거예요. 안식일에. 그러면 울고 있으면 또 우는 사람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모여서 뭘 만듭니까? 회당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당을 만들기 전 단계가 기도처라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지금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먼저는 그 강가로 가서 같은 유대인들을 만나고 그 유대인들이 만나지면 그곳에서 회당을 만들고 회당을 만들어 놓으면 그곳에 오는 유대인들과 같이 유대의 공동체를 만들었던 그런 일들을 계속 해나갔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해내갔던 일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까지가 이제 뭡니까? 포로 귀환과 디아스포라죠. 그럼 이제 세 번째가 뭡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신구약 중간 시대입니다. 많은 부분을 봐야 되는데요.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할 테니까 간단하게만 이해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라기서 이후에 400년간의 시기를 우리는 신구약 중간 시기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말라기한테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된 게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400년 동안 특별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없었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공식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시기를 침묵의 시기라 그러고 암흑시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혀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고 계신가 안 계신가 모를 정도의 시대가 이 바로 이 신구약 중간 시대, 암흑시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유대교라는 것을 딱 자리 잡게 시기예요. 이때 성경 39권이 정경화되는 거예요. 그 외에도 많은 성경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성경은 39권만 돼 있는 게 아닙니다.
저기 어딥니까? 캐톨릭은 거기다가 7권을 더 집어넣으니까 몇 권입니까? 46권의 구약 성경을 보고 있어요. 우리는 몇 권입니까? 39권이잖아요. 근데 그 39권의 성경이 누가 그거를 정경화 시켰느냐? 바로 이 유대인들이 정경화를 시킨 거예요. 그리고 그 시기가 바로 이제 이 신구약 중간 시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떤 시기냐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를요, 여러 나라들이 지배를 했던 거예요. 그 대부분 이제 뭐냐, 헬라에 대한 거예요. 헬라라는 나라, 헬레니즘이잖아요. 그 헬라라는 나라를 처음 했던 게 뭐냐, 알렉산더 대왕이잖아요. 대단하잖아요. 이 지배하에 이제 들어가면서 헬라의 문화가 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이 형성이 된 거예요. 그때만 해도 조금 편안하게 믿기 시작할 수 있었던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프톨레미 왕조 들어봤을 겁니다. 그다음에 셀레우코스 왕조, 또 이런 여러 왕조들이 이게 뭐냐면 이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헬라가 몇 개 나라로 나눠지면서 그 이 팔레스타인이라는 땅을 이 또 이쪽이 들어오고 저쪽이 들어오고 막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이 막 전쟁터 같은 곳이 되었던 곳이 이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태어날 그 시기에는 로마라는 나라가 이 땅을 지배했다는 거예요. 고통 속에 있었다는 거죠. 어느 정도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받았느냐? 헬라 시대 때, 다시 말하면 이 셀레우코스 시대 그 시대인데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워요. 그리고 돼지 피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요. 그러니까 완전 치욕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나오지만 마카비라는 사람이 이제 혁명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뭐가 되느냐? 수전절이라는 절기가 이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이때 있었던 특별한 사건들에 대한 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때요, 구약 성경 39권이 헬라어로 번역이 돼요. 그걸 우리는 뭐라 하냐면 70인역이라 그래요. 셉투아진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LXX라고 하는 이 성경을 우리는 70인역이라 그러거든요. 이 성경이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번역이 돼요. 알렉산더 대왕이 이 성경책을 보고 싶어가지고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아는 학자 70명을 불러놓고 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120년인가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은 이 성경이 완성된 걸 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근데 그 뒤에 이 성경이 완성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요, 마카비라는 사람이 아까 혁명을 일으켜서 독립을 해요. 그래서 이 독립을 해서 약 100년 정도의 이 독립국가가 되는데, 그때 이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100년의 4대의 그 왕조가 하스모니안 왕조예요. 그 하스모니안 왕조의 마지막인 사람이 헤롯 왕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왕조가 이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카비 시대에 유대교가 부흥을 하게 되고 제도적인 부분들이 많이 다져져요. 그 다져짐으로 말미암아 생겼던 파가 바리새파예요. 바리새파고, 그리고 뭡니까? 이 로마에 붙었던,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파가 사두개파가 되고요. 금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에세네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말씀만을 주로 봤던 게 바로 이제 서기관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그 시대에 정착을 쭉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교를 쭉 이끌어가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 시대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신구약 중간 시대는 세 가지 말만 돼요. 말라기 이후에 400년이다. 요거 알고요. 그리고 여러 나라들이 지배하면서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다. 그때 오히려 더 유대교라는 그것을 세우면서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서기관들이 생기고, 그때 그 왕조가 있었는데 그 왕조가 헤롯 왕조까지 나와지게 됐다라는 부분들이, 그래서 이게 이제 예수님 당시에 배경이 된 것이죠. 이게 이두메라고 하는 에서의 후손이 올라와서 왕조를 잡았던 게 헤롯 왕조거든요. 자, 요까지 이제 지금 이야기 됐습니다. 요거는 어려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요. 한 번은 드러나 줄 필요가 있는 이야기가 되고요. 요 배경하에서 이제 신약 성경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오게 되는 일대기가 쭉 나오는 겁니다. 그 얘기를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포로 시대, 또 포로 귀환 시대, 또 그 당시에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 대한 모습들, 또 그러면서 신구약 중간 시대까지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어려운 이야기들을 좀 다루었지만 하나님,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해하는데 조금 부분적인 이해들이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그 속에서 우리가 인도받는 축복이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을 가지는 저희들 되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